나이 50을 지나고 60을 넘어서야 비로소 알았습니다. 그 나중이라는 말이 한번 지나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는 걸. 지난 인생이 마치 어느 한날 잠들었다 꿈에서 깨어난 듯 그렇게 지나가 버렸습니다. 어떻게든 잘 살아봐야지. 나의 사랑스러운 아내, 그리고 아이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기만을 위해 정신없이 뛰어온 지난 삶이었고, 그 보상으로 이제야 조금의 여유를 갖게 되었고, 아이들도 출가시키고 이제야 아내와 단풍 구경이라도 다니고 짧은 여행이라도 다녀봐야지 하며 깊은 밤까지 여행지를 찾아보며 그런 저런 계획에 웃음이 나왔답니다. 한 번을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요. 소리 한 번 하지 않고 늘 나의 편이었고 늘 따스한 입가의 미소로 여보, 오늘도 수고하세요. 저녁에 여보 좋아하는 김치찌개 맛있게 해놓을게요 하며 새벽녘 출근하는 저에게 늘 행복과 보람을 전해주던 사랑스러운 아내의 소중함을 정년퇴직 이후 더욱 느끼게 되었더랍니다. 하지만 돌아보면 결코 짧았다 할 수 없는 긴 세월 동안 저는 아내를 살뜰히 챙기지 못했습니다. 아내가 처음 몸이 안 좋다고 말했을 때도 저는 늘 그랬듯 가볍게 대답했습니다. 좀 쉬면 괜찮아져. 당신은 원래 걱정이 많잖아. 아내는 웃으며 말하곤 했습니다.
여보, 나이가 들어서 그래. 예전 같지가 않아.
지금 생각하면 그 말이 얼마나 절절한 신호였는지 가슴이 찢어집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정말 몰랐습니다. 사람의 몸이 예전과 다르다는 건 어쩌면 마지막 힘을 내고 있다는 몸부림이었다는 것을. 피곤한 줄만 알았던 날, 어느 날 아내가 집안일을 하다가 벽에 손을 짚고 숨을 고르는 걸 봤습니다. 여보, 괜찮아? 아내는 늘 하던 그 말로 저를 안심시키려 했습니다.
아이, 괜찮아. 나이 먹으면 원래 그래.
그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아내의 웃음은 억지였고 눈가에는 피곤과 아픔이 숨길 수 없이 비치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원래 아파도 내색을 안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저에게 부담될까, 아이들 걱정할까 항상 혼자 참고 넘기던 사람.
그 마음을, 그 배려를 왜 그때는 그렇게 무심하게 지나쳤는지. 아내는 그날 이후 점점 기운을 잃어갔습니다. 그러다 결국 아내는 병원에 긴급하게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차례 검사를 받고 링거를 맞아가면서도 여보 나 괜찮아, 집에 가고 싶어 하던 아내였습니다. 검사 결과를 듣기 위해 알코올 소독약 냄새가 유난히 진하게 전해져 오는 복도를 지나 의사 앞에 앉아 가슴을 조이며 저와 아내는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두 분 마음 굳게 잡으셔야 합니다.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귀에선 웅 하는 소리만 들리고 의사 목소리는 멀리서 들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아내는 제 손등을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괜찮아. 너무 심각하게 듣지 마.
아픈 사람이 오히려 저를 위로하고 있었어요. 그 모습이 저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누군가에게 의지를 하고 싶었지만 일평생 내가 의지했던 아내가 시한부 판정을 받게 되다니 그냥 아무것도 할 수도 무슨 말도 그냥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살림에 보태려고 30년 전 끊었던 담배와 라이터를 사고 떨리는 손, 두 눈에는 눈물이 자꾸 맺혀 앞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병원 앞 거리 한 구석에서 담배를 피워 물며 결혼한 아들과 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엄마가 좀 그래. 다시 말했습니다. 엄마가 얼마 살지 못한대. 부모라는 존재는 마지막 순간에도 아이들 앞에서 약한 모습 보이기 힘든가 봅니다. 아내가 그랬습니다.
애들 걱정하니까 아무 말하지 말아요. 그냥 우리 둘만 알고 있어요.
끝까지 밝은 모습만 보여주려 하던 사람. 그런 부모였고 아내였고 딸이었답니다. 그 마음을 알고 있으니 더 가슴이 갈기갈기 찢어지듯 여미어 왔습니다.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을 가슴 저 깊은 곳에서 올려져 오는 통곡을 두 입술 꽉 깨물어가며 삼켰더랍니다. 아내는 머리가 빠지고 하루하루가 다르게 살이 빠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고왔던 눈, 코, 입 그리고 손등에 어느새 깊은 주름이 자리에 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나 바다가 보고 싶어요.
의사는 장거리 이동을 말렸지만 저는 단 한순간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 가자. 내가 다 준비할게. 아내가 좋아하던 하늘색 담요, 규량 나는 작은 손수건, 아내가 늘 듣던 라디오, 전부 차에 실었습니다. 짐을 싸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야? 왜 진즉에 아내와 가까운 곳에 짧은 여행 한번 가지 못했던 걸까? 아내가 건강할 때는 이렇게 정성을 들여 어딜 가본 적이 없었습니다. 늘 바쁘다는 이유로, 돈 벌어야 한다는 이유로 나중에 가자고 미루기만 했던 시간들. 그 나중이 다시는 오지 않는다는 걸 그때서야 깨달았습니다. 바닷가에서의 마지막 미소. 바닷가에 도착했을 때 아내는 아이처럼 눈을 반짝였습니다.
여보, 바다 냄새난다.
바람이 아내 머리카락을 살짝 흔들고 아내는 그 바람을 들이마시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 미소가 너무 예뻤습니다. 그리고 너무 슬펐습니다. 아내는 제 어깨에 기대며 말했습니다.
여보, 이 시간이 너무 좋아. 여보, 여행시켜줘서 고마워.
그 말이 파도 소리보다 더 크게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누구나 다니던 여행을 이제야 떠나왔는데 고맙다고 합니다. 보름 정도 지나고 아내의 상태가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간호사가 말했습니다. 지금 옆에 계셔주세요. 침대 옆에 앉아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손등은 차가웠지만 그 손길은 여전히 제 아내였습니다. 아내가 힘겹게 눈을 뜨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나 하나만 약속해줘.
그래, 뭐든지 약속할게. 아내는 마지막 힘을 모아 속삭였습니다.
당신 나 없이도 잘 살아. 그렇게 약속해줘.
숨이 턱 막혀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흐르는 걸 숨기려고 입술을 깨물었지만 결국 참지 못했습니다. 아내는 제 손을 꼭 잡은 상태로 아주 조용히 그렇게 떠나갔습니다. 두 눈가에 맺힌 눈물을 마저 닦아내지 못한 채 아내는 저를 두고 떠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문을 여는 순간 허전함이 밀려왔습니다. 어제까지 켜져 있던 전등, 싱크대에 남아있는 물기, 아내가 쓰던 머그컵, 방 안에 남아있는 미약한 향기, 모든 게 그대로인데 아내만 없었습니다. 아내의 카디건을 꺼내 얼굴을 묻고 숨도 제대로 못 쉬게 울었습니다. 여보, 왜 이렇게 빨리 가? 얼마나 울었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습니다. 문득 아내의 마지막 목소리가 떠올랐습니다.
여보, 나 없이도 잘 살아야 돼.
그 말이 가슴을 찌르듯 아픈데 이상하게 그 말이 저를 붙잡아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천천히, 아주 천천히 다시 살아보기로 했습니다. 아내와 다녔던 시장에 나가고 아내가 좋아하던 라디오를 켜고 아내의 요리 노트를 보며 서툰 손으로 된장국을 끓이고 아내와 함께했던 기억들을 하나씩 꺼내며 슬픔과 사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저는 아내가 남긴 작은 흔적들 사이에서 살아갑니다. 바람이 불어 커튼이 흔들리면 아내가 들어오는 것 같고 식탁 위 햇빛이 반짝이면 아내가 거기 앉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조용히 말합니다. 여보, 나 오늘도 당신 말대로 열심히 살았어. 사람은 떠나도 사랑은 남더군요. 그 사랑이 오늘도 저를 살게 합니다. 여보, 보고 싶어요.